대피 요령을 숙지해 스스로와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세요.
지금까지 KBS 한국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KBS 한국방송은 이천이십사 년 방송 지표를 공정과 혁신으로 새로운 KBS로 정하고 국가기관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. KBS 이티비는 젊고 건강한 가족 채널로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창의적인 프로그램으로 수준 높은 대중문화 창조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시청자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KBS 한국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.